Hello 장고.
네.
음. <laughs> 재밌지 않냐? <laughs> 문제가 x가 일이 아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엑스 마이너스 일의 십 승분의 x 구 승 플러스 일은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 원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분의 에이 투 더하기 점점점 이렇게 있죠.
네.
그죠?
네.
되게 쉬운 문제거든?
네.
이거 일 학기 때 배웠던 식의 계산 생각납니까? 식의 계산?
식의 계산.
음. 식의 계산 뭐 곱셈 공식 있었고 인수분해 있었고 막 그랬었죠.
아, 네.
그죠? 그리고 뭐 나머지 정리 이런 거 배웠었지. 그지?
네.
자, 여기다가 그냥 대입, 거기에 보면 대입법 배웠잖아. 수치 대입, 그지?
네.
수치 대입 기억나? 잘 생각해봐. 내가 구하려고 하는 게 에이 원, 에이 투, 점점점 에이 구야.
네.
그지? x에다 뭐 집어넣으면 될까?
어, 그
음,
x에다요?
음.
이 집어넣어야 되죠.
그렇지. x에다 이 집어넣지.
네.
계산 한번 해볼래요?
됐어요.
그래?
네.
이게 얼만데? 여기다가 얼마 집어넣었어? 얘도 이 집어넣어야지.
네. 아, 이게 구성이겠구나.
어, 어. 답 얼마? 답 한번 체크해봐요.
잠깐만요.
여기다 쓰세요.
이의 구성이 뭔지 몰라서.
음.
팔, 십육. 오백십삼이네요.
음. 이의 구승은 오백십이입니다. 자, 외워.
네.
이의 십 승은 천이십사거든?
네.
이런 거 외워두면은 수학이 더 빨라져. 선생님이랑 해볼게.
네.
이의, 이의 거듭제곱은 외우면 되게 편해. 응? 잘 나오니까. 잘 나오잖아.
그렇죠.
이의 거듭제곱 외웁시다.
네.
해볼게. 이의 일 승은 얼마?
이요.
이의 이 승은 얼마?
사요.
이의 삼 승은 얼마죠?
팔이요.
이의 사 승 얼마입니까?
음, 십육이요.
이의 오 승 얼마죠?
삼십이요.
자, 많이 했네. 이의 육 승 얼마죠?
육십사요.
이의 칠 승.
어, 백이십팔이요.
이의 팔 승.
이백오십육이요.
이의 구 승,
오백십이요.
이의 십 승,
어, 천이십사요.
음, 천이십사 이렇게 자릿수가 바뀌죠. 그죠? 응. 응. 자릿수가 바뀌어. 어. 세, 얘 몇 자리냐? 몇 자리냐? 네 자리냐? 응?
네.
네 자리. 응. 이의 사 승 십육. 요것도 잘 나오죠. 되게 다 잘 나와.
네.
이 정도는 다 해둬야 돼. 응?
네.
이의 사 승은 십육이야. 이의 사 승은 이의 사 승 십육. 이의 십 승 얼마?
어, 천이십사요.
음, 천이십사. 이의 구 승 얼마?
어, 오백십이요.
다시 한번 이의 구 승 얼마?
오백십이.
이의 팔 승?
어, 이백오십육.
이의 칠 승?
어, 백이십팔.
어, 그렇지. 빨리빨리 튀어나올 수 있으면 좋아. 그게 수학적인 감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. 알았죠?
네.
어, 수학적인 감각이 딴 게 아니라 그냥 수학이 익숙해지면 된다.
네.
알았죠? 어, 많이 해서 익숙해지면은 그 이게 지, 그러니까 나올 때 네가 요거를 이렇게 하는 거랑 아, 오백십이라는 거를 경험적으로, 응?
네. 네.
경험적으로 오백십이라는 걸 아는 건 어때? 당연히 이게 속도가 훨씬 빠르겠지.
그렇죠.
이런 요소들이 수학에 되게 많은 거야. 그러니까 많이 해야 되고 네가 많이 암기를 해야 돼, 사실은.
네.
알았죠? 음.